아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제 결카가 또 결구님들의 믿음으로 또 이 자리 처음으로 확장 이전했거든요. 진짜 십사 년 동안 저도 한 길을 걸으면서 좀 한 자리에서 오래 했는데, 물론 뭐 이렇게 보시기에 어떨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솔직히 다 은행 겁니다. 은행 거. 솔직히 전부 다 은행 겁니다. 예, 이런 것들은 제가 앤티크 인테리어를 좋아하다 보니까 한 진짜 육 개월 이상 걸렸어요. 그래서 이제 또 열심히 또 하는 마당에 그냥 또 인사 없이 하기엔 좀 그래서 저도 첫 인생에 이 보금자리가 바뀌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또 소중한 분들, 우리 또 결구님들 모시고 한번 자리하기 위해서 날짜를 한번 잡아봤습니다, 여러분. 밖에 보시면은 지금 우리 요 벚꽃 축제하는 길입니다. 이게 여기, 여기 지금 축제하는 장소거든요.
와,
지금 벌써 약간, 예, 망우리를 틀었어요. 예, 지금 막 터트리려고 지금, 예, 딱 준비하고 있는데, 이제 따뜻한 봄날 또 우리 소중한 결구님들 모시고 같은 자리에서 예, 또 음식도 준비하고, 작지만 또, 또 결구님들에게 또 답례품도 준비했으니까 가능하시면 또 참석하셔가지고, 우리가 이제 그 흔히 영상에서 봤던 그런 작품과도 같은 차의 주인공들입니다.
그러니까. 응.
어떻게 보시면.
음.
예, 그게 이제 볼륨이 작고 크고를 떠나서 그 수많은 분들에게는 다 초대장을 보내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좀 추려서 이렇게 보내드렸는데, 꼭 이렇게 한번 참석 의사를 좀 밝혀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집계하는데 많이 도움되고, 그리고 이제 뭐 아시다시피 주차장도 이렇게 또 확보도 해야 되니까 음식 준비도 해야 되고 준비할 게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또 바쁘신 와중에 참석 안 되시는 분들은 다음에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한번 인연을 맺은 사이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또 한번 뵙는 그날이 오지 않겠습니까?
<laughs>
맞죠? 그래서 또 아쉽지만 저는 뵙고 싶은데 뵙지 못하더라도 예, 다음에 꼭 한번 예, 뵙기를 원하면서 참석해 주실 수 있는 우리 결구님께서는 오늘 오전에 벌써, 벌써 답장이 바로 오고 있습니다. 예, 예, 참석하겠습니다. 참석하겠습니다. 내가, 제가 이렇게 또 취합해서 음식 준비하고 다 할 테니까 또 이렇게 또 준비해야 안 되겠습니까? 맞죠? 벌써부터 술은 있나 이렇게 물어보시는 또 결구님 계신데, 뭐 술이나 다가도 다 준비할 테니까 음식까지, 예, 오셔서 또 서로 또 결구님들끼리 담소 나누는 그런 좋은 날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이 또 성격 급하시는 분들은 벌써 이게 또 이렇게 화분도 다 이렇게 예, 오시더라고요.
와.
예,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또 영상을 빌어서 또 인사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다음 편 영상 또 착착 준비하고 있고, 그리고 또 오늘 또 멀리서 오셔가지고 예약을 또 해주시고 가셨는데, 지금 또 새로운 또 작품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예, 새로운 컨셉으로 준비된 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야, 야, 야.
이게 빨리 안 돌아가구나.
제발 좀, 예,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, 그리고 상상하고 계시는, 잠깐 끊고, 상상하고 계시는 그 모든 것들이 이 결카에서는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많은 분들의 참여와 어떤 뭐 상담을 기다리고 있으니 유선 상담으로, 예.
<laughs>
유선 상담은 당첨이 돼야 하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초대장을 언제 날리는지 몰라서 계속 이렇게 문자나 전화 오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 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점 또 양해해 주시기 바라면서, 오늘 오전에 초대장을 다 보내드렸기 때문에 예, 나중에 이제 오후에 보시고 예, 아직 그 백 퍼센트 회수는 안 됐거든요. 답장 회신을 좀 꼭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실장님 초대장 받으셨어요?
아니,
저도 못 받았는데 저희 안 줘요?
안 나오는 거지.
진짜요? 그럼 저희 출근 안 해요?
초대장을 따로 주겠지. <laughs>
개꿀? 나 출근 안 함. 안녕히 계세요. 예, 출근할게요.